자, 다음 곡선에 대하여 y는 파이에서 dy dx의 값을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자, 미분한 다음에 이제 y에다가 파이 넣어라 라는 건데, 문제는 뭐 x로 미분하라고 하지만 식이 지금 y에 대한 식이 더 많기 때문에 y에 대한 미분을 진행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뭐 그렇다고 해서 뭐 x로 미분하면 안 되냐? 뭐 상관없죠. 예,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예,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y로 미분하면 좀 더 편하지 않느냐? 뭐 그런 것 뿐이죠. 자, y로 미분합니다. 그러면 dx dy 좌변 미분했고요. 우변은 y에 대한 식을 y로 미분하는 거니까 그냥 평소에 하시던 대로 하시면 되는 거죠. 어, 몫의 미분을 할까요? 분모 제곱하고요. 위에 거 미분, 밑에 거 그대로, 마이너스 위에 거 그대로, 밑에 거 미분 하시면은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근데 그 와중에 어, 요렇게 곱한 거랑 요렇게 곱한 거랑 빼면 없어져요. 그쵸? 그래서 y 플러스 sin y의 제곱분의 y 코사인 y랑 마이너스 sin y만 남는다라는 거죠. 요거랑 요거는 계산돼서 소거돼 버리니까. 자, 됐어요. 뭘 구했냐면 dx dy를 구했다는 거죠. 근데 나는 dy dx를 구해야 되잖아. 그럼 뒤집으면 되지 뭐. 그쵸? 그래서 y 코사인 y 마이너스 sin y 분의 y sin y의 제곱 해주시면 되겠다는 겁니다. 자, 이제 y 파이에서의 다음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y에다가 파이를 넣죠. y에다가 파이를, y에다가 파이를, y에다가 파이를, 파이를, 파이를 넣었습니다. 그러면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파이 되겠고요. 사인 파이는 영이죠. 영입니다. 그래서 파이 제곱이 됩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파이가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